지금부터 할 이야기는 나에겐 미지의 이야기이다. 근데 한 번쯤은 떠들어보고 싶었다. 바로 성공에 대한 이야기이다. 우선 내가 삼수까지 해서 원하는 대학에 가보려고 발버둥 쳤던 이유가 뭘까? 요즘 잊고 지냈지만 그 당시 몇 번이고 이 이유를 생각하며 공부를 했었다. 단순히 명문대생이 되기 위해서는 아니었다. 그럼 뭔데? 무슨 이유냐면 역시 아이유. <laughs> 무슨 이유냐면 그들이 가지는 자신감이 나는 참 부러웠다. 이미 한번 목표를 달성한 그 경험, 그 자체가 너무 가지고 싶었다. 굳이 우리가 큰 물에서 놀려고 하는 이유가 뭘까? 그냥 냇가에서 물장구나 치며 하하호호 망둥어 잡으러 갈래? 응 좋아. 키로수로 내기하기다 하며 지내면 참 좋은데 왜 굳이? 어른들은 왜 굳이 공부를 시키고 우리는 왜 굳이 공부를 할까? 실패하는 경험도 분명 중요하지만 난 그만큼 성공하는 경험도 중요하다고 생각한다. 차가 지나간다. 좋은 대학에 들어간 이에게 알게 모르게 얻어진 자신감, 앞으로 인생의 난관, 시련 따위를 남들과는 다르게 헤쳐나갈 수 있게 하는 원동력도 어쩌면 그 자신감일 테니 말이다. 여기 두 가지의 선택지가 있다. 실패를 견딘 마음과 성공으로부터의 자신감. 둘 다 강한 의지를 만들어주는 건 맞겠지만 음양 부호가 참 반대다. 둘 중 하나 고르자면 세상 누가 성공을 밀어두고 전자를 고를까? 하다못해 삼수요정도 후자를 원한다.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이 전부 원하는 바를 이루었으면 좋겠어요. 에, 갑자기 말투 왜 이래? <laughs> 아이 몰라. 혹시 수능을 앞둔 사람이 이걸 본다면 꼭 성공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제가 그렇게 가지고 싶어 했던 자신감과 노력하면 되는 세상에서 살아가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 이기적인 사람이지만 이 말은 정말 진심입니다. 아주 아주 멀리서 응원하고 있답니다.